새로운 한 주를 여는 기도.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, 원천사랑 공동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. 오직 하나님 앞에 드림과 영광이 있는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, 예배 가운데 죄 씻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문제 해결의 역사가 일어나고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. 주님, 매월 마지막 주일은 환우들을 위한 합신 기도의 날로 선포하고 기도합니다. 너희는 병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하라 하는 말씀을 따라 기도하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시옵소서. 죽어가는 세포들의 소생함의 역사가 일어나고 연약한 몸과 뼈와 마디와 부분들이 새 힘을 얻고 질병이 근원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